구리 잼잼 캣점프. 여기로 올라가면 200층, 100층까지 올라가면 니하오 같은 게 써있다고 해서 그걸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꿀잼 빅잼 개머리 잼잼잼잼잼잼 개머리 뭐? 개무리? 나무 하나 얻어주고. 와와와와와와와와와. 광고를 보고 왔습니다. 광고를 보고 이빨을 가져라. 하하하하하하하하. 자, 그러면 다시 꿀잼 빅잼 구리구리 잼잼 구리구리. 나 지금 눈 감고 하고 있다. 오, 와. 최고가 247인가 아마 그러거든요. 이건 캣점프 1탄입니다. 김태게임즈 캣점프 1탄이니까 일단 오, 대포 너무 좋아. 이거 100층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하는데, 대포? 우와. 이렇게 못 뛰냐. 죽어버렸네? 다시 한 전문가? 100층 돌파고요. 120층.
무한의 계단도 제가 별로 잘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조회수도 많아도 좋고 조회수 많아도 좋고 구독자 많아도 좋고. 아, 요즘 사람들이 제 영상을 안 봐서 너무 속상해요. 이거 광고 뭔데? 자, 오늘 해볼 게임. 지난번에는 연습용 게임이었으니까 오늘은 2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가자. 에이. 눈 감고 가야죠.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요즘 사람들이 안 봐요, 제 영상을. 그래서 너무 속상해서 많이 봐주시면 좋겠어요. 구독자 30명 한번 달성해야지. 우와, 와. 100층이니까. 와, 여기 양갈래로. 와. 여기가 니아로 말한 건데. 야, 날라가자. 와, 야. 지구촌 보이죠? 여기가 니아오라고 써있는 거. 그 광고 보고. <laughs> 빠세. 여기 니아오가 써있었어. 우와. 케타 JT. 케타 JT인가? 니코니코인가? 어쨌든 내 친구가 영상 요즘도 올리나 모르겠네요. 구독자가 저보다 조그만가? 맞나 모르겠는데. 우와, 300층 최고 기록인데? 우와, 화성까지 갔네? 광고 보는 중. 자.
일단 여기까지 마치고 3탄에서 봅시다. 아니, 3탄이네. 일단 장난이고요. 요거 한번 해볼까? Yes. Next level of Indian 바베모. 라운드 1. 첫 번째부터 죽었다니. 쥐. 아니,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말고 좀 쉬운 애를 찾아야 될 텐데. 아, 장작. 장작 좀 얻어오고 말해줄게요. 자, 두 개를 모았거든요. 다음 이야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2번 이야기. 그걸 믿냐? 장작 두 개 좀 구해올까요? 들리시나요? 안 들리죠? 아까 들리시나 했는데 들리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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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작, 한 개 발견? 장작 한 개밖에 못 발견할 것 같은데요. 또 50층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자, 대포 타고 포탈 이동! 토탈 공이! 14개.
햄버거 먹어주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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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죽어! 한 개 더, 또 얻으러 가자. 여기서 죽으면 그냥 대포! 대포! 와, 어디까지 가네요? 아니, 이거 대포가, 엄청 좋아요, 이거. 아이. Why. 아니, 이럴 때 끝나다니까? PVP나 한번 해볼까요? 욕설하지 마라. 비비비비비. 여기 한번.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왜요? 하이트. 아니, 땅따당, 다다다다다다. 우리가 같이 그랬단 말이야. 우리에게 떠나볼까? 아이씨. 아니, 러브 이거 왜 안 돼? 로켓 발사! 루시오! 루리오. 우와. 장미가 좋거든요? 여기 랜드마크도 있다는데? 저 끝에 가면? 네, 바로 죽였쥬?
그럼 4탄, 아니 3탄에서 봐요. 바이염. 오늘은 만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장작과제는 5개. 자, 만화. 어느 날 밍모는 핸드폰을 하며 놀고 있었다. 그러더니 에, 심심하네. 핸드폰에도 소용이 안 된다. 어? 이게 뭔 소리지? 아! 결국 상처를 입지는 않고 길고양이는 차에 밟혀 죽을 뻔했다. 오, 괜찮아? 마마마마. 튀기. 이거 장난 아니네. 여긴가? 안녕. 네. 니 뭐하니? 왜 아무 대답 없어? 저기. 저기 뭐? 헉, 군대 비행기다! <laughs> 나도 진화했다. 한 번 더 보여줘. 나도 진화했지. 이것은 알파사우루스다. 1라 할 뻔. 자, 오늘은 응? 알파사우루스. 뭐야, 그게 뭔데? 오늘은 이거 한번 해볼까? 양식, 일식, 한식. 양식은 뭐지? 어디 나라 음식인데 그러지? 밥을 먹고 꿀잼 미리미리 받음 꿀잼 비잼 구리구리잼잼 구리구리잼 밥을 하고 계란말이를 하고 이래서 괜찮아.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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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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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죽는다, 이거. 죽는다. 아, 아. 아우, 아우, 왜 그거는 뭐 답답이들. 아. 쿠쿠루 빙뽕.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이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염. 파워균. 일시즈를 묶음 마스티고.